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아, 또 블랙 먼데이라고 하죠. 예, 까만 월요일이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은 시장이 상승 종목 수가 별로 없을 정도, 그리고 종목별로 하락의 폭이 그래도 나름 셌었던 하루였는데요. 코스피 지수 삼 퍼센트 하락 급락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지수 오 퍼센트의 급락 마감을 했는데요. 지난 금요일 떨어진 이후 하락 출발해서 더 밀리면서 오늘 투매 양상까지 벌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 미국 증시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미국 증시 지난 주말에 일 점 육 퍼센트에서 뭐 일 점 팔 퍼센트까지 하락 마감했는데 일단 지지받을 권역을 하나씩 다 깼습니다. 그러면서 다우지수 기준으로 전 저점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고요. 나스닥도 전 저점 뭐 근처까지 갔다 왔는데 일단은 여기에서 지지받을 권역이거든요, 지금이요. 그런데도 계속 무너지고 지지 일 차 반등 주다가 또 무너지고 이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다만 미국 증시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에 따른 영향, 앞으로 긴축을 계속할 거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죠. 그러면은 달러가 다른 국가에 대해서 더 강세가 되는 거고요. 더불어서 이보다 앞선 유럽 증시에서 유럽 증시가 대부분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여기에는 영국의 파운드화가 또 급락을 했어요. 경기 부양을 한대요. 오히려 영국은 정치적인 문제 때문인데요. 그로 인해서 달러 인덱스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야, 이거 경기 침체로 가는 거 아니야? 이런 또 의문이 생긴 거죠. 이러한 여러 가지 요인이 우리나라 증시에서 원달러 환율이 쭉 올라가서 또 올라갔습니다. 천사백삼십 원까지 올라가는 삼십오 원까지 장중에는 올라갔어요. 물론 역외 환율이라고 하죠. 오늘 밤 미국 시장에서는 또 이게 약간 윗꼬리를 하면서 쭉 밀릴 수도 있습니다만 오늘 우리나라 장중에는 이러한 흐름이 악재, 가장 첫 번째 미국 시장 하락, 환율, 바로 이러한 부분이 오늘 전반적인 우리나라의 하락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락의 요인은 다른 데 있었던 것 같아요. 언론이나 뭐 오늘의 시황 이런 데 보면은 지금까지 말씀드렸었던 바로 이러한 부분 때문에 하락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보기엔 오늘 그리고 지난 금요일부터 시작한 하락은 개인들의 움직임 때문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은요. 지난 금요일 흐름을 보면은요. 장 후반으로 갈수록 더 밀렸죠. 오늘도 그랬습니다. 이러한 것은 그동안 지금 한 달 반 전쯤인가요? 정부에서 신용 미수를 내보낼 수 있는 여건을 조금 완화시킨다고 했었죠. 그러한 신용 미수 물량이 지난 금요일 장 후반부터 나왔다고 보여지고요. 물론 여기에는 저의 생각이 아니고요. 예, 증권사 쪽에서 흘러나오는 얘기들을 종합해 보면 그렇게 되고요. 오늘 거기에 대해서 또 떨어지는 흐름이 나오니까 장중 내내 개인, 미수신용, 그리고 스톡 론이라고 해서 론 있죠. 그런 물량이 장 막판까지 나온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개인이 이천사백억, 코스닥에서 천구백억 매도가 나왔죠. 근데 과연 이것만 나왔을까? 의문시가 되죠. 이것 때문에 저게 하락했을까? 아닙니다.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액수가 나온 거고요. 개인이 일부에서는 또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이만큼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밀렸는데 기관, 외국인이 그 물량을 받아줬어요. 여기서 근데 저도 그동안 반등 주지 않겠습니까? 지난주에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떨어졌죠. 그런데 외국인 보면은요. 지금 여기가 저점일 수 있어. 여기가 저점이 있어 하는 흐름이 선물옵션 동향에서 지금 주식시장의 시장 규모보다 선물옵션의 시장 규모가 더 크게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보시면 이렇게 하락하는데 외국인이 팔천억 넘게 선물 매수를 했어요. 밑에 받쳐놓고 다 그냥 받아준 거예요. 거기에 풋옵션 매도가 삼백삼십팔억. 이것도 근래 보기 힘든 액수죠. 뭐 기껏해야 삼백, 아, 삼십억, 사십억, 뭐 십억 이랬는데 단위가 바뀌어서 삼백삼십팔억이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기관은 백오십육억 매도 풋옵션, 콜옵션은 백이십억 매수를 했어요. 상승 포지션이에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요. 외국인 기관, 제가 생각하는 부분 여기서부터 보면은요. 바로 이날이요. 이날부터 시작을 하면은요. 상승 포지션을 매일 쌓았거든요. 그런데 떨어져. 아이, 오늘 저점하겠지. 미국 시장 오늘은 올라가겠지. 그러면서 계속 상승 포지션을 쌓았는데 오늘 그 피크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글쎄요. 지난주 제가 반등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던 부분이 무색할 정도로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는 흐름이지만 이 정도 흐름이면 미국 시장이 어느 정도 하락을 하더라도 내일 우리나라 증시는 반등 흐름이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상승 출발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이 정도로 떨어졌으면 미국 시장 환율 선반영을 충분히 했다라고 보여지고, 그것은 어디에서? 수급에서 알 수 있다. 얘네들은 먼저 진입했다. 야, 여기서 더 떨어지겠어? 이런 흐름이 오늘 대규모로 들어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힘들 빠지셨죠, 오늘. 저의 이러한 얘기 그냥 단순한 그냥 희망 고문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이 정도 규모의 하락을 제한하는 포지션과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포지션을 짠 거는 근래에 보기 힘든 매매 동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한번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이야말로 정말로 쫄지 마시죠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오늘 특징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든 업종이 하락했어요. 그리고 모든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했어요. 상승 종목 수를 찾기 힘듭니다. 그 가운데 오늘 특징주 몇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대우조선해양이 급등 마감했습니다. 물론 조선주 전반이 다 올라갔느냐? 아닙니다. 대우조선 홀로 상승 마감해서 십삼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지금 엠앤에이 이슈가 오늘 나왔습니다. 장 초반 하락했다가 이 엠앤에이 이슈가 나오면서 급등세로 뭐 나왔는데요. 한화에서 대우조선 인수한다. 방산, 친환경 시너지 낼 것. 조선 같은 경우 방산에도 들어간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조선 같은 경우 친환경, 풍력에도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또 돼 있어요. 그런 점에서, 그런 점에서 한화에 팔린 흐름이 한화에도 긍정적으로 보여지는데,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엠앤에이 될 거야, 될 거야, 될 거야 했었는데 안 됐는데, 아, 이거 진짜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오, 의외로 또 엠앤에이가 나와. 조건부 투자 합의서 체결 이렇게까지 나오다 보니 오늘 급등 마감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급에서도요, 뭐 그렇게 나쁠 거는 없는 흐름이 나왔고요. 다만 오늘 개인의 매수가 아주 집중적으로 들어오는 모멘텀 플레이가 집중됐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일단 한화에서 인수 의견 조건부 체결을 했다라는 거에서 놓고 보면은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 팔리는 거죠. 예, 긍정적으로 민영화가 되는 쪽에서 생각을 하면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조건을 보면은요, 하락 추세대를 일단 지난주에 이미 넓, 넘어선 거 보면은요, 이미 아는 사람들은 선취매, 즉 세력들은 선취매가 이미 들어간 걸로 보여지네요. 오늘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뭐 제가 선을 그어 놨었던 이만 육천오백 원 선 근처까지 왔다가 약간 밀리는 흐름인데, 여기에 대해서 뭐 제가 보기에는 오늘 하, 지수 하락한 가운데 올라갔기 때문에 오히려 내일이나 모레 차익 매물로 약간 밀릴 수 있고, 이 저항대 저항도 만만치 않은 상태에서 물량 조절이 있겠지만 그 이후에는 조선주와 같이 움직이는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조선주 같은 경우 오늘 보시면은 현대미포조선, 와, 의외의 한 방을 맞은 흐름이죠. 육 점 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현대중공업도 오 퍼센트 넘는 하락세를 보여줬어요. 제가 보기에는 반등, 앞서 말씀드린 지수 내일 반등 주면 더불어서 조선주와 같이 움직이는 흐름이 대우조선해양이 그 이후에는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과 맞물려서 앞으로는 생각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더불어서 케이티라든가 SK텔레콤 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죠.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요, SK텔레콤도 그렇고요, KT 통신주죠. 지수가 하락한 가운데 제자리에 있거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올라갔어요. 거기에 더불어서 한국전력도 보면은요, 하락세를 마무리 짓고 지수가 더 하락하는 가운데 최근 제자리 흐름 혹은 오늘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했죠. 물론 여기에는 한국전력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됐고 에너지 가격이 올라가니까 전기료도 올라갈 거야. 플러스 알파 더 올라갈 거야. 이런 기대감이 있다라는 뉴스가 있습니다. 이것도 플러스 알파이기는 하지만 케이티와 SK텔레콤과 더불어서 올라간 거 보면은요, 경기 방어주라고 하죠. 배당도 많이 주고, 그리고 뭐 경기가 떨어지더라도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필수적으로 돈 들어가는 거니까 실적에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아. 이런 것이 경기 방어주거든요. 그런 면에서 오늘 오히려 다른 종목을 팔고 이들 한국전력이라든가 SK텔레콤, KT 이쪽으로 매수가 외국인 기관이 들어와서 이렇게 진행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수가 하락하니까 올라갔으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기분이 좋으실 수 있겠지만 지수가 하락하면서 다른 종목들이 급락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부러울 수도 있고 뭐 짜증날 수도 있죠. 하지만 지수가 반등 준다면 오히려 이들 종목은 오히려 약간 조정을 줄 수가 있고 다른 종목 섹터, 오늘 하락한 섹터들이 내일 올라갈 수 있다라는 쪽으로 생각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 더불어서 엘지에너지솔루션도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즉 지수와 더불어서 움직이는 이러한 종목군, 그리고 경기 민감주 땀 할 것 없이 모두 다 하락했어요. 한화솔루션, 태양광, 이거 성장성에 대한 부분 계속 말씀을 드렸고 지난주에 여기서부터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는데 지난주 금요일 장 끝나고 나서 예, 분할, 기업 분할 얘기가 나왔죠. 인적 분할도 있고 물적 분할도 있고 이 부분에 대한 거 잠시 설명을 드리면은요. 갤러리아 백화점이 사업 내에 있습니다. 이것을 인적 분할하고요. 한화 첨단 소재라고 해서 자동차라든가 태양광, 거기에 약간 부품이 들어가요. 그런데 둘 다 이 한화솔루션의 주력 사업이 아니에요. 주력은 뭐예요? 한화큐셀이에요. 즉 한화큐셀을 중심으로 한 태양광 사업에 집중하기 위해서 비주력 사업 그리고 돈이 안 되는 사업을 분리한다라는 거거든요. 나쁠 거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오늘 하락했다라고 뉴스가 뭐 나오고 특징주로 나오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자사주 공개 매수도 한다고 하죠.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시장 하락했고 그리고 반대 매물이 오늘 한꺼번에 나오다 보니까 오늘 시장과 더불어서 이렇게 육, 뭐 육 퍼센트 하락했는데 대부분 종목들이 중형주 육 퍼센트 하락했거든요. 오 퍼센트 정도. 같은 맥락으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씨에스윈드는 오늘 지난주 급등했다가 조금 밀렸는데요. 이 점 육 퍼센트 상대적으로 좀 덜 밀린 흐름이기는 하죠. 기관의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기관이 상당히 좋게 보는 흐름이 좀 나오는 레포트가 나왔는데 그것에 따라서 상대적인 강세 요인, 장 초반에는 플러스 흐름도 나왔는데요. 미국 시장 그리고 해외 시장에서의 일 위 기업이라고 했죠.
그런 점에서 앞으로의 성장성은 좋을 거다라는 뉴스예요. 그러한 뉴스, 레포트가 나온 흐름 안에서 이러한 흐름이 나왔고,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 같은 맥락이죠. 이 미국 법인이 훨씬 더 주력 쪽이에요. 유럽 쪽에도 있고요. 오늘 하락, 이것이 성장성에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하락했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소위 모멘텀, 제가 얘기하는 꿈이 있는 사업 분야는 태양광, 풍력, 그 이외에 이 대체 에너지 쪽과 연관돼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점 생각하면은 이들 종목군들 저는 여전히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점이라고 생각하니까 이러한 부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하락했고 하락폭도 깊었기 때문에 많이들 힘드셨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지난주 이러한 흐름 안에서 수급 동향 여러 가지 살펴봤을 때 어, 반등 줄 겁니다 라고 했지만 한번 또 더 뚝 떨어지는 흐름이 나와서 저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입장에서는 민망하고 죄송스럽기도 한데요. 제가 분석하는 툴 여러분들과 함께 그동안 또 제가 뭐 간단하게나마 말씀드린 이런 수급 동향에서 놓고 보면은 외국인 예, 콜 매수하고 풋 매도하는 선물 옵션에서는 상승 포지션을 계속 짜나갔다는 거 보면은 외국인 기관 모두 야, 이날 반등할 것 같아, 이날 반등할 것 같아, 이날 반등할 것 같아, 계속 그러한 매매 동향이 나왔던 거거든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최대 규모로 그러한 매매가 들어왔어요. 그렇다면 그동안의 흐름, 당장 지나간 과거보다는 오늘 어떻게 할 거냐의 입장에서 놓고 보면은 내일 저는 상승 출발할 것 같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기운 빠지지만 희망까지 버리지는 말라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쫄지 마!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저도 힘이 빠지는 하루였는데요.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